세상에서 너 어느 때로만 가장 안 돌아오고 싶니? 그럼 레지던트 일 년차 때로만 제일 안 돌아가고 싶어요. 딴 데는 다 가도 돼요. 다 뭐 고삼 대 가도 되고요. 뭐 군대 가기 일 일 전도 가도 되는데 레지던트 일 년차 그 시기로는 절대 돌아가고 싶은 생각이 단 일만도 없어요. 음, 안녕하세요. 연세이음정형외과의 박민석입니다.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밸런스 게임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
네.
첫 번째는 일은 잘하는데 항상 지각하는 직원 대 일은 못하는데 성실한 직원.
네. 성실한 직원. 기업이 성장하기 전까지, 정말 큰 퍼포먼스를 내기 전까지는 이런 성실한 사람들을 많이 뽑는 게 좋고요. 제, 제 생각입니다. 근데 이후에 기업이 아주 큰 퍼포먼스를 내려면 똑똑한 친구들을 뽑아야 돼요. 그래서 저는 먼저는 성실한 친구들을 먼저 뽑고, 그 다음 나중에 정말 필요할 때는 똑똑한 친구들 나중에 뽑아야 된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저한테 필요한 거는 저희 병원 아직 아주 크지도 않기 때문에 성실한 친구들, 성실한 친구들이 저한테 더 필요해요.
나가서 술 담배하고 오는 입원 환자 대 대뜸 반말하는 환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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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서 술, 담배 하고 들어오는 환자. 환자도 당연히 입원 환자가 술, 담배 하면 안 됩니다. 안 됩니다. 근데 요거는 기호식품의 어떤 기호에 대한 거를 이 사람들이 참지 못하고 저는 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반말하는 거는 그 사람 전반적인 인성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이건 안 고쳐져요. 어, 어떤 타인에 대한 배려가 없는, 아예 이런 교육을 제대로 못 받은 사람들은 그냥 상종하지 않는 게 낫다고 저는 손절하는 이런 게 낫다고 생각해서, 이건 정, 정확히 술, 담배 하는 환자, 둘 다 안 되는 거긴 하지만 술, 담배 하는 게 더 낫다.
다음은 이제 교수님과 단둘이 저녁 식사 대 신입 직원과 단둘이 저녁 식사.
음. 당연히 신입 식사, <laughs> 신입 직원과 단둘이 저녁 식사죠. 저는 사실 뭐 엠지 세대라고 말할 수가 있나? 전 그렇진 않은데, 저희 때는 이 윗사람들하고 관계가 이 수평적인 관계가 절대 아니에요. 뭐 편한 관계인 교수님도 있지만 대개는 뭐 선배, 뭐 교수님하고 관계는 아직도 여전히 어렵죠. 그래서, 그래서 근데 신입분들 오셨을 때는 뭐 제가 해줄 얘기도 많고 이런 분들하고 관계를 갖는 게 저는 조금 더 아직까지는 편하고, 뭐 그래서 당연히 후자인 신입분들하고 저녁 식사하는 게 훨씬 더 편하고 좀 나은 자리인 걸로 생각이 됩니다.
원하는 골격 갖기 대 원하는 얼굴 갖기.
골격? 아니, 골격에 키도 포함되는 거야. 키도? 키도 포함되는 거야.
네, 키도
키까지 포함된다면 저는 골격, 골격. 이거는 후천적으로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키 크는 수술 이런 것도 하긴 있긴 있지만 어, 생각보다 비용과 시간이나 리스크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보다도 얼굴을 튜닝하는 게 비용과 리스크가 작아서, 어, 그래서 저는 이걸 다 포함한다면 골격이, 골격을 더 선택할 거예요. 골격이 낫다. 골격을 선택하는 게 맞다.
살면서 무조건 한 가지를 포기해야 된다면 운동 대 맛있는 음식.
네. 맛있는 음식 포기합니다. 운동이라는 거는 사실 포기할 수 없는 가치예요. 제가 예전에도 이런 뭐 영상에서 한번 말한 적이 있는데, 저한테 가장 소중한 가치는 건강이에요. 건강은 운동이랑 거의 같은 말이기 때문에, 건강이 일 번이기 때문에 운동이랑 같이 포기할 수 없고요. 맛있는 음식이라는 거는 사실 뭐 건강한 음식이랑 꼭, 꼭 동의어는 아니기 때문에, 건강한 음식이라고 했으면 좀 얘기가 달랐을 텐데, 그래서 맛있지 않아도 건강한 음식을 먹어도 되니까, 그래서 건강의 가치가 일 번이기 때문에 운동은 포기할 수 없다. 그리고 맛있는 음식보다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겠다.
뼈 손실 대 모발 손실.
아, <laughs> 요즘 어려운데, 어, 모발 손실로 선택하겠습니다. 모발 손실. 뼈 건강은 굉장히 중요해요. 뼈가 소실된다는 거는 심하면 수명까지 준다는 얘기예요. 수명까지 준다는 얘기인데, 그래서 어르신들 칠십 대, 뭐 육십 대, 칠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의 골다공증이 심한 분들은 척추뼈나 고관절뼈가 부러지면 수명이 실제로 단축됩니다. 그래서 뼈 건강은 수명이랑 연관이 있는 거고, 모발이 빠진다고 해서 이게 뭐 남자한테 굉장히 중요하지만 수명이 줄진 않잖아요. 수명이. 그래서 하, 모발, 모발 손실 생각만 해도 끔찍하긴 한데, 어, 모발 소실을 선택하겠습니다.
통증을 하나 달고 살아야 된다면 허리 아프기 대 목 아프기.
네. 아, 아니, 정말 어려운 문제, 정말 어려운 문제인데, 어, 목 아프기를 선택하겠습니다. 목 아프기. 예, 목 아프기. 어, 저는 디스크가 좀 있거든요. 그리고 허리도 가끔씩 조금, 허리도 살짝 살짝 아프긴 한데, 허리 아픈 게 생각보다 정말 힘듭니다. 정말 힘들어요. 그러니까 모든 일상생활 동작에서 다 통증을 느껴요. 둘 중에 통증을 하나 가지라고 하면 목 통증이 낫지 않나 싶습니다.
만약에 눈을 떴는데 레지던트 일 년차 대 입대 일 일차.
네. 입대 일 일차가 훨씬 낫죠. 입대 일 일차.
그 정도예요.
네, 입대 일 일차가 훨씬 낫죠. 이거, 이거, 아니, 우선은 제 상황을 설명드리면, 저는 군대를 이제 공중보건이라는 이제 이런, 어, 훈련소 이제 사 주 갔다 오고, 이제 뭐 지방 보건지소에서 근무하는 이런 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사실 군대 다녀오신 분들의 고충을 사실 잘 몰랐, 몰라요. 그래서 훈련, 저한테는 군대란 훈련소 사 주 요거기 때문에, 훈련소 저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. 훈련소 너무너무 힘들었는데, 레지던트 일 년 차랑은 비교가 안 됩니다. 비교가 안 돼요. 레지던트 일 년 차가 가장 힘든 점은 잠을 제대로 못 자요. 잠을 제대로 못 자고 뭔가 맨날 뭔가 그 스트레스와 그 모진 그 핍박들이 있어요. 이 레지던트 일 년 차가 사실 사고를 많이 치거든요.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.
그, 그런 기억이 좀 있기 때문에 군대보다도 레지던트 일 년차가 훨씬 더 힘들었다. 그래서 세상에서 너 어느 때로만 가장 안 돌아오고 싶니? 레지던트 일 년차 때로만 제일 안 돌아오고 싶어요. 딴 데는 다 가도 돼요. 다 뭐 고삼 대 가도 되고요. 뭐 군대 가기 일 일 전도 가도 되는데 레지던트 일 년차 그 시기로는 절대 돌아오고 싶은 생각이 단 일만도 없어요. 그건 너, 그때는 힘들거든요. 그래서 가장 힘든 시기가 아니었나 인생에서. 그래서, 그래서 군대 가기 하루 전, 뭐 군대 훈련소 기간 이런 게 이게 훨씬 낫다. 물론 힘들어도. 어, 아니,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이런 밸런스 게임 이런 걸로 좀 만들어 봤어요. 해봤는데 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어, 유튜브를 촬영하면서 뭐 여러 고민들을 많이 하는데요. 그래서 어, 좋은 영상으로 뭐 이거 보시는 분들한테 더 재미와 뭐 정보를 주는 이제 영상을 많이 만들려고 합니다. 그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